최용호 베트남 이야기 스물여덟 번째는 강화도에서 발생한 병인양요와 베트남이 어떤 관계인가입니다. 여러분, 천팔백육십육 년 프랑스군이 강화도를 침범한 사건 병인양요 잘 알고 계시죠? 그 병인양요와 직간접적으로 관련된 사건은 무엇일까요? 예, 맞습니다. 흥선대원군의 천주교 탄압 사건. 또 하나는요. 저는 엉뚱하게도 프랑스의 베트남 침공 사건을 말씀드립니다. 그 시기에 프랑스는 베트남의 천주교 탄압 사건을 빌미로 베트남을 침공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조선의 천주교 탄압 사건을 군사적으로 개입할 수 있는 여건을 함께 마련하고 있었던 셈이죠. 그때의 이야기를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선에서 가톨릭이 널리 전파되기 시작한 것은 천칠백구십사 년 청나라 주문모 신부 입국과 정조 임금의 가톨릭에 대한 관대한 정책 덕분이었습니다. 가톨릭 탄압은 천팔백 년 정조 사후 어린 순조의 즉위와 함께 정순왕후가 섭정을 맡으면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특히 정적을 제거하기 위한 수단으로 가톨릭을 활용하면서 가톨릭 탄압은 크게 확대되어 천팔백일 년 신유사옥, 천팔백삼십구 년 기해사옥으로 이어졌습니다. 천팔백육십삼 년 고종의 등극을 계기로 집권한 흥선대원군은 권력을 공고히 하기 위한 수단으로 천팔백육십육 년 가톨릭 탄압과 함께 아홉 명의 프랑스 신부를 처형하면서 프랑스의 침공 명분을 제공했습니다. 당시 프랑스군은 베트남을 침공하고 있었는데 그들이 베트남 침공 역시 가톨릭 탄압을 명분으로 하는 것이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서양의 선교사가 베트남에서 본격적으로 활동하게 된 것은 천오백 년대 중반 서양 세력의 동방 진출과 맥을 같이 합니다. 프랑스의 알렉상드르 드 로드 신부는 천육백 년대 초 베트남에 진출한 후 선교를 위해 현재의 베트남 문자인 끄억응우, 즉 국어를 만들었습니다. 그로부터 프랑스 신부는 응웬 왕가와 협력해 응웬 왕이 베트남을 통일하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따라서 천팔백이 년 응웬 왕조가 베트남을 수립한 후부터 가톨릭은 왕실의 보호 아래 크게 성장했습니다. 그러나 서양의 사상이 왕조 유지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한 응웬 왕조는 천팔백이십오 년부터 가톨릭을 금지하고 탄압하기 시작했습니다. 천팔백삼십육 년부터는 선교사를 살해하는 것이 죄가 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천팔백오십 년대가 되면서 베트남의 가톨릭 탄압은 극에 달했고 프랑스가 무력으로 개입할 충분한 명분이 되었습니다. 프랑스 공격은 천팔백오십팔 년 구월 일일 시작되었습니다. 그들은 전함 열세 척과 병력 이천오백 명으로 다낭을 점령해 오 개월 동안 주둔했습니다.
그때 스페인도 마닐라에 주둔하고 있던 병력 팔백오십 명을 파병해 프랑스와 연합군을 편성해 베트남을 공격했습니다. 프랑스와 스페인은 응웬 왕조의 수도였던 후에로 진격하려 했지만 후에는 바다가 낮아 함정이 진입할 수 없었습니다. 육로 공격은 다낭 북쪽의 하이번곡에서 베트남의 방어선을 돌파하지 못했습니다. 프랑스군의 다낭 주둔이 계속되면서 그들은 무더위와 풍토병 등으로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프랑스군은 다음 해인 천팔백오십구 년 이월 남부 쟈딘, 즉 현재의 호찌민으로 근거지를 옮기고 천팔백육십삼 년부터 남부의 여섯 개 성 중 세 개 성을 점령했으며 캄보디아까지 점령해 식민지로 삼았습니다. 그에 앞서 천팔백육십 년 프랑스는 중국에서 아편전쟁을 일으킨 영국과 연합해 종이호랑이로 전락한 청나라의 주릉반도를 공격했으며 영국이 홍콩을 백 년간 쫓아가는 데 성공했습니다. 프랑스가 베트남 남부 세 개 성과 캄보디아를 점령해 안정적인 기반을 구축한 지 삼 년 후인 천팔백육십육 년 조선에서 흥선대원군이 프랑스 선교사를 살해하는 가톨릭 탄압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프랑스는 주저없이 무력응징에 나섰습니다. 아편전쟁 이후 청나라 텐진에 주둔하고 있던 로즈 제독은 일 차 원정으로 천팔백육십육 년 구월 십팔 일부터 시월 일일까지 강화해로부터 한강의 양화진까지 수로를 탐색했습니다. 조선군은 외국의 거대한 함정이 한강을 휘젓고 다녔지만은 응징하지 못했습니다. 조선의 전력을 파악한 프랑스 함대는 시월 십일일 함정 일곱 척, 병력 육백 명으로 편성된 이 차 원정으로 손쉽게 강화도를 점령했습니다. 그들은 선교사 아홉 명을 살해한 보복으로 조선인 구천 명을 살해하겠다며 살상과 약탈을 자행했습니다. 조선은 양헌수 장군을 강화도로 파견했습니다. 양헌수 장군은 전국에서 모집한 포수 삼백칠십 명과 관군 백칠십 명 등을 이끌고 강화도로 진입해 전등사를 에워싸고 있는 정족산성에서 매복전투로 프랑스군 여섯 명을 사살하고 육칠십 명에게 부상을 입히면서 프랑스 공격을 격퇴하는 수훈을 거뒀습니다. 프랑스군은 추가로 공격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했지만은 십일월 십일 강화도 외규장각의 고도서 삼백사십오 권과 은괴 열아홉 상자 등 문화재를 약탈해 철수해버렸습니다. 프랑스가 조기 철수한 것은 그들이 베트남 남부에서 근거지를 확보하는 것이 시급했기 때문입니다.
이천여 명의 병력으로 베트남과 조선 두 개의 전선을 유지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추구한 것은 궁극적으로 함정을 이용해 중국 내륙으로 진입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들에게 조선은 이용 가치가 낮았습니다. 그들은 하루라도 빨리 베트남 남부로 복귀해 남부 근거지를 보다 확고하게 구축하는 것이 시급했습니다. 그들은 강화도에서 복귀한 직후인 천팔백육십칠 년 그들은 베트남 남부 세 개 성을 추가로 점령해 그들이 일 차 목표로 삼았던 베트남 남부 지역의 확고한 근거지를 확보하면서 향후 백 년에 걸친 베트남 지배의 틀을 구축했습니다. 프랑스군이 강화도에서 서둘러 철수한 배경입니다. 조선의 양헌수 장군이 정족산성에서 프랑스군을 물리친 것은 대단한 전과지만은 프랑스가 조선군을 두려워해서 철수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은 확실합니다. 흥선대원군은 프랑스가 강화도에서 철수한 사실, 오 년 후인 천팔백칠십일 년 신미양요에서 미군을 물리친 사실을 예로 들며 전국에 척화비를 세우고 쇄국정책을 강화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병인양요에서 프랑스군의 사례와 같이 국제정치 상황은 특정 지역 사건 하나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당시 국제관계의 전반적인 맥락에서 해석을 해야 합니다. 병인양요 당시 강화도 정족산성에서 양헌수 장군이 거둔 빛나는 승리와 전공은 높이 평가해야 하지만은 전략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프랑스군이 자발적으로 철수하지 않았다면 조선군의 피해는 눈덩이처럼 불어날 수밖에 없었다는 점과 프랑스군은 베트남과 조선 두 곳에서 장기전을 벌일 수가 없었기 때문에 철수할 수밖에 없었다는 점을 알아야 합니다. 따라서 전투에서 승리도 중요하지만은 베트남과 연합의 프랑스군으로 하여금 두 개 지역에서 전투를 강요하는 전략적 조치가 더욱 중요했다는 것입니다. 천팔백육십 년대에는 당시 상황에 따라서 우연히 그렇게 되었지만은 차후 유사한 상황이 발생할 경우에 대비해 두 나라는 평소에 외교적으로 전략적 협력 관계를 위한 기반을 구축해둬야 합니다. 최근 대두하고 있는 중국과 경제적, 외교적 협력 관계는 물론 안보적 협력 관계도 중요하지만은 그 협력 관계만큼 견제 장치를 마련한다는 측면에서 저는 병인양요 후 교훈과 함께 베트남과 전략적 협력 관계를 마련해 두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요? 다음 시간에는 조선의 갑신정변과 베트남의 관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